형제자매 여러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나누고 싶은 것은 단순한 교회 모임이나 종교적인 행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간절히 필요로 하는 것은 진짜 부흥입니다. 단순히 사람이 많아지고 프로그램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불이 우리의 심령 깊이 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갈망해야 할 부흥입니다. 지금 이 땅에는 참된 부흥이 필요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진리를 찾아 헤매고 있지만 교회를 보며 너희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임재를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너무 쉽게 만족해버립니다. 신앙생활이 형식이 되어버리고 기도가 힘을 잃고 회개가 사라져버린 것은 아닌가요? 우리의 가슴은 뜨겁지 않고 영혼을 향한 애타는 마음도 잊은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십니다. 그리고 지금도 부흥을 간절히 원하고 계십니다. 부흥은 단순한 감정이 아닙니다. 부흥은 하나님이 다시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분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현실이 되는 것, 하나님이 다시 우리의 생각을 지배하시고 우리의 행동을 이끄시는 것, 그것이 부흥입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정말 하나님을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냥 신앙의 모양만 유지하며 살고 있는 것입니까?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 마음을 찢고 옷을 찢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의 외적인 신앙 행위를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진짜 회개하는 마음을 원하십니다. 우리의 죄를 미워하고 우리의 타협을 내려놓고 우리의 자아를 포기할 때 그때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합니다. 부흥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완전히 낮아질 때 옵니다. 우리가 무너지고 깨어질 때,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때, 그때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얼마나 갈망하십니까? 우리의 기도 생활을 돌아보십시오. 우리는 얼마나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구하는 것이 우리의 가장 큰 열망입니까? 아니면 바쁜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을 시간조차 없는 것은 아닙니까? 부흥은 하나님을 향한 절박한 갈망에서 시작됩니다. 배고픈 자가 음식을 찾듯이, 목마른 자가 물을 찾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부흥이 오면 죄가 드러나고 철저한 회개가 일어나며 영혼 구원이 폭발적으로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회복되고 기도가 살아나며 말씀을 향한 갈망이 불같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불길이 한 사람을 통해 가족으로, 교회로, 온 세상으로 퍼져나갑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부흥은 대단한 설교나 멋진 예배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부흥은 한 사람의 무릎에서 시작됩니다. 누군가가 하나님 앞에서 진정한 회개의 눈물을 흘릴 때, 누군가가 자신의 교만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갈망할 때 부흥이 시작됩니다. 오늘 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만나길 원한다. 내가 너를 새롭게 하길 원한다. 하나님은 찾고 계십니다. 자신을 완전히 내어드릴 사람, 하나님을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할 사람, 바로 당신을 찾고 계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응답하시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엎드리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십시오. 주님, 저를 불태우십시오. 저를 통해 부흥을 시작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것입니다. 부흥의 불길이 우리 안에서 다시 타오르길 기도합니다.